네, 안녕하세요. 구월 십팔일 오후 한 시 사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오늘 오전에는 에이다, 그 다음에 비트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흐름이 괜찮은 코인에 대해서 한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어, 흐름이 지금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고 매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시간에 이제 리플에 대해서, 예, 리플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이 지금 변동성이 상당히 좀 있죠. 어, 지금 추가 하락에 대한 부분 항상 우리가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이제 하락하는 것에 있어서 우리가 대응은 반드시 좀 필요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메이저 코인들이라고 하는, 예, 그 코인들은, 어, 지금 바닥에서, 어, 추가 하락은 나오진 않습니다. 지금 바닥에서 추가 상승도 나오진 않지만 하락도 지금 나오지 않는 상황, 이럴 때는, 어, 그 기준에 대해서 우리가 잘 판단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리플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조지표상에 봤을 때에 아직까지는 누르는 힘이 강하다라는 것이 예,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항에 대한 부분 돌파를 못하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이제 저점에 대해서 아직, 어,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것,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닥에 이 보조지표 세 개를 봤을 때 바닥에 횡보를 하고 있다, 이렇게 그냥 보시는 것이 가장, 예, 정확한 내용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좀 해봅니다. 지금 상황에서 이제 차트를 보고 단기적인 것과 그 다음에 자, 좀 지금 현재 모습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면, 현재 모습에서는 이렇게 상승할 때, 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아직 야, 확인을 좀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러니까 저항에 대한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 자리는 이제 매수 자리다, 이 자리도 매수 자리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확인을 해야 된다, 올라갈 때, 이런 말씀드렸던 내용도 분명히 여기는 매수가 되는 자리는 맞아요. 그러니까 단기적인 부분에 있을 때. 근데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 확인을 해야 되는 것이 내 저항 때문에, 예, 저항 때문에, 예, 살펴봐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린 내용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자리를 끝까지 좀 지키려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러면 지금 이제 봤을 때 상승, 만약에 자리는 지키고 있는데 상승이 나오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는 어떤 모양이 그려지시나요? 이렇게 보신다라고 했을 때는 저항, 저항에 대한 부분이 단기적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자리를 위로 이렇게 안착을 해서 간다라고 하면 분명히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아직까지 흐름상이라든지 모든 걸 봤을 때는 자, 지금 저항이 강하게 생길 수 있는, 아직까지, 예, 지금 보조지표상에서도 지금 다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 지금 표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를 가격이 뚫으면, 주가가 뚫게 되면은 이게 바뀝니다. 근데 현재 모습은 그렇다는 거예요. 현재 모습과 현재 위치에서는 아직까지는 저항에 대한 부분이, 예, 확실히 크다, 이렇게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삼십 분 차트를 보시면 자, 보겠습니다. 삼십 분 차트에서도 지지가 잘 되고 있어요. 계속 이 위치에 대해서 정확하게 며칠 동안 지켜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위쪽에 대한 저항이 생기는 것도 분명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현재 위치에 대한 부분이 있을 때, 자, 단기적인 흐름입니다. 지금 이 박스를 들어 올려주는, 그리고 지지를 해주는, 자, 여기 점이 찍혀있는 캔들이 확인되시죠? 이 위치가 기준이에요. 이 기준을 지켜주고 상승, 그리고 다시, 자, 여기 같은 하락이 나오는 위치에서, 자, 점이 표시가 되시죠? 되는 거, 어, 확인되시죠? 자, 이 위치에서 다시 제 위치로 내려오는, 자, 이 캔들, 점이 표시가 되어 있는 캔들. 자, 좀 확대를 해보면, 그러면 결론이 뭐죠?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박스에서 어떻게 이렇게 올라와야 돼요. 기준이기 때문에. 기준 이후에 눌림, 눌림 반등이 어, 나온 거기 때문에 현재 위치는 바닥 박스권이다. 그래서 좀 전에 제가 에이다에서도 말씀을 드린 내용인데 흐름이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자, 이 위치가 지지, 단기 지지자리가 맞고 천백삼십 원입니다. 이 위치에서 이렇게 돌려주는 모습, 현재 위치에서 매수도 가능하고요. 이탈 시 좀 밑에까지 천팔십 원 이렇게 좀, 어, 보셔야 되고, 매수 손절 바로 짧게 잡을 수 있는, 예, 그런 위치. 자, 여기에서 이제 들어 올려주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아, 매수 손절 바로, 예, 바로 확인하시는 그게 중요한 자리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